와우.
와우 와우. 한 십 초 뒤에 인사해야겠다.
오케이.
안녕하세요, 시온
유시입니다.
아!
오늘 둘이서 하는 건 처음.
아, 맞아요. 둘이서 하는 건 처음이죠.
와우.
와우. 둘, 셋.
둘, 셋. 안녕하세요, 입니다.
엔시티위시입니다. 시온입니다.
유시입니다. 와우.
와우.
와.
마라샹궈.
오.
마라샹궈 시켰어.
마라샹궈.
마라샹궈 먹을 거예요.
마라샹궈 맛있지.
마라샹궈 맛있지. 맨날 마라샹궈 시켜.
그 투어 끝나고.
아, 투어 끝나고. 아, 투어 끝나고 단체가 마지막이야.
아. 레모네이드.
아, 완전 노래 진짜 좋아.
음. 음. 아. 알콩달콩.
알콩달콩.
꾹꾹.
이제 다음 앨범도 나오게 된다면 콘서트 때 할 곡이 진짜
엄청 큰 스포를 하셨습니다.
너무 기대돼.
기대돼. 자, <laughs> 몇 분 했지? 재밌게 재밌 재밌었을 것 같아.
재밌었어 진짜.
음.
진짜 재밌었어. 저는 콘서트 때
네.
이제 대영이랑 그 도영이 형이 지금 얘기할 거 사실 생각하긴 했는데 막 에스엠타운이랑 이런 거밖에 없어서 지금 너무
도영이 형. 네. 음. 갑자기, 네. 갑자기 하려고 하니까.
맞아요. 너무 갑자기 필 받아서 라이브를 킨 거라 다음엔 좀 더 약간 재밌는 얘기 생각해서 올게요.
네. 네, 죄송합니다.
<laughs> 다음에 또 올게요.
감사합니다. 약속.
약속. 진짜 재밌을 것 같아.
맞아.
마가부.
마라샹궈.
먹어.
먹어. 맛있어.
꺼라.
맛있어.
맛있어.
잘 자요. <laughs> 잘 자요.